그렇다면 도대체 왜 중년 여성들은 내장지방이 많은 것일까?
아, 이 내장지방의 위험성은 저도 너무 잘 알죠. 이 여자들과 내장지방은 피할 수 없는 숙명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이제 실제로 질병관리본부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은 폐경 전 삼십이 점 일 퍼센트에 그쳤던 복부 비만율이 폐경 후에는 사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증가가 된다는 거죠.
음.
이 여성 호르몬 감소가 내장지방 축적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겁니다.
음. 실제로 이 여성의 경우는 삼십 세를 정점으로 해서 계속 에스트로겐 수치가 떨어지는데 약 사십구 세 정도가 되면 거의 칠십 퍼센트의 여성들이 이 갱년기 증상을 경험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병원에 오는 환자분들도 보면은 이 갱년기 때문에 내장 비만도 그렇고 여러 가지 질환들이 따라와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예, 저도 사실 내장 지방으로 좀 고생을 했었거든요.
어, 그래요?
네.
지금 모습은 <laughs> 전혀 상상이 안 가는데, 어, 뭐 솔직히 저도 제 몸에서 성인 여성 한 명이 나간 거라고 지금 뭐 환자분들이 저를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은 오시면은 원장님 어디 갔냐고 찾는 분들도 계세요.
네. 네. 오. 네. 오.
그 당시에 같은 경우에는 내장지방 때문에 고지혈증도 있었고 혈압도 높았고 그 다음에 당뇨병도 이제 위험 단계까지 왔었고요.
음.
내장지방이 정상적으로 되니까 이런 것들이 다 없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오, 정말 잘 됐네요.
예.
사실 뭐 저도 원장님에 비하면 진짜 세 발의 피긴 하지만 저는 이제 원장님의 한 절반 정도 예, 감량을 했었습니다. 근데 어쨌든 이렇게 내장 지방이 얼마나 안 좋은지 또 얼마나 빼기 힘든지 정말 잘 절감하고 있죠.
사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하고 건강을 되찾은 이태원 한의사. 이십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, 다이어트 전문가로 거듭난 허수정 가정의학과 전문의. 그들이 경험을 통해 깨달은 내장지방 제거 방법은 과연 무엇일까?